안녕하십니까. 모래부터입니다. 그러니까 저는 누구를 저격하기 위해서 법방송을 찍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사실관계 확인을 하기 위해서 방송을 찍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 점을 깊이 양해 부탁드립니다. 저 돌에 박힌 저 철판 센터 아까 그것은 제가 농구공 테스트를 실험하기 위해서 사용하다가 그 물가로 갖다 놓은 다시 복귀시켜 놓은 그 돌입니다. 그러니까 참 여러 가지 사연이 있었습니다. 여기서 잠깐 끊습니다. 제가 칠월 달에는 보시다시피 이 강기슭에다가 나무를 박아놓고 이것은 그러니까 다목적이죠. 수위도 체크할 수 있고 또 여기 농구공을 매달아서 강물 흐름에 따라서 흘러가는 걸 볼 수 있게 이렇게 했었는데, 그 와이자나무 근처에서 실험을 진행했는데 그 한강수질대 분이 오셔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다른 사람들도 낚시로 오인해서 낚시하러 온다고 철거하라 그래가지고 그냥 어쩔 수 없이 물에 들어가게 됐습니다. 그러니까 거기 있는 돌들이 끈을 묶기에는 좀 부적합해서 찾다 보니까 그 돌에 앙카 박힌 그게 눈에 띄어가지고 제가 강 한 십 미터 지점에다가 그러니까 거꾸로 쳐박아 놓고, 그러니까 여러 사람 다치지 말게 혹시나 물에 들어갈 사람이 있으니까 그렇게 하고, 또 다, 다른 돌로 무거, 무거운 돌로 눌러놔가지고 농구공이 유실되지 않게 해가지고 실험을 여러 차례 진행한 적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저도 이, 이렇게 하면 편한데 물에 안 들어가도 되고 굳이. 네, 이런저런 또 태클이 들어오더라고요. 그리고 또 제가 반포한강공원 원형무대 앞에서 또 실험을 하니까 또 씨씨티비 카메라를 봤는지 어쩐지 몰라도 와가지고 태클 걸길래 그냥 테스트하는 중이라고 그렇게 얘기한 적이 있었습니다. 참 현장에서 벌어지는 이런저런 일들이 참 많았었죠. 이런저런. 그리고 제가 오월달, 유월달까지 이 후레쉬를 사가지고 그 돌무더기 주변을 샅샅이 확인해 봤습니다. 그러니까 불이 들어오죠. 그러니까 돌 무더기 안쪽은 이거로 확인하고, 이건 또 이쪽으로 확인하고, 그러니까 여러 가지 가능성도 많이 살펴보고 또 현장에서 이런저런 테스트도 많이 진행했었습니다. 참 세월만 덧없이 흘러간 것 같습니다.
여기서 잠깐 끊습니다. 본화면은 구월 십오일 날 촬영을 진행했던 화면인데, 그때는 역류가 막 시작될 무렵이었죠. 그러니까 참 세월이 참 많이 흐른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줄을 밖에다 하면 뭐 낚시를 하네 뭐네 많이 태클이 들어오니까 어쩔 수 없이 한 십 미터 지점에다가 끈을 한 다음에, 그러니까 거리가 좀 가까우니까 끈이 막 엉키고 그래가지고 그 끈을 사려주고 그런 생각도 많이 했고, 저 위에 낚시터 그쪽에서도 했고, 그러니까 반포대교 삼십구 번 교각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위에까지 웬만한 구간들은 다 실험을 해봤습니다. 그러니까 물 흐름에 대해서는 뭐 이렇게 큰 전화 없을 겁니다. 그러니까 참 지금은 이 한남대교 방향으로 역류할 때 올라가는 모습입니다. 강물 흐름은 참 그때그때 다르지만은 그래도 결과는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. 이게 그 물길을 잘못해서 이 강기슭에 얹히든가, 아니면은 그냥 역류하는 방향으로 흘러가든가, 한남대교로 역류할 때는 올라가고, 또 볼린가 볼리로 서해바다로 흘러갈 때는 또 서해바다로 흘러갑니다. 그러니까 그때그때 다르지만은 선택지는 두 가지밖에 없다고 봅니다. 그러니까 강기슭에 얹히거나 물 흐름대로 흘러가거나. 그러니까 제가 유튜브가 서투니까 이게 타이어를 쫓아가야 되는데 이쪽에다가 놓고 하니까 이렇게 빠른 진행은 못했죠. 지금은 이게 물 흐름이 약할 때고, 그리고 이게 콘크리트에다가 쇠파이프가 박혀 있는 거 여기 아마 지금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이것도 이게 수위가 낮다는 거죠. 이게 보일 정도면은. 그리고 이 돌무더기도 사월 달보다는 많이 훼손됐습니다. 이 경사도가 많이 완만해졌고, 그리고 그 제가 앙카 박힌 돌을 발견한 것은 한 이 정도 지점입니다. 그러니까 데크 가까운 근처에서 마-, 마침 그 눈에 띄었길래 그것에다 끈을 묶어두고, 그리고 이쪽에다가 흉가 있는 쪽에서도 기둥을 박아가지고 그 삼삼일 각도가 어느 정도 되나 그 가늠도 해봤었고, 그러니까 여러 가지 많이 그러니까 살펴봤는데 참 문제는 그렇죠. 어차피 이것은 공권력인 사람들이 공식적으로 움직여야 해결하는 사건인데 아직은 꽤 진행이 엄청 더딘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보면은 지금 물이 약해질 때니까 강기 속도로 다가가죠. 그러니까 그때그때 물 흐름에 따라서 여기도 많이 바뀝니다. 여러분 모두 화이팅입니다. 여기서 끊습니다.